와, 오늘 이상기후의 끝장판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와, 장난 아니에요, 바람. 어휴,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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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산돌아, 바람 너무 많이 불지? 와, 바람 부는 거 봐요. 우박이 올려나? 우박 오면 안 되는데. 와, 저기 먹구름 봐. 어떡하냐? 복숭아 크다. 에헤, 에헤, 에헤. 까까 한다. 누나한테 가자. 에헤이, 난리 났다. 오! 와, 산돌아. 무서워, 무서워. 와. 야, 이거 부러지겠다, 나무. 와. 어째? 나무 부러질 뻔했어. 와. 방울이 안 돼, 방울이 안 돼. 방울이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 오. 무서워. 야호 만났어? 산돌이 야호랑 인사할래? 야호야. 야호 이리 와봐. 야호 이리 와봐. 산돌이 야호 인사했나? 저 있네, 야호. 산돌아. 네가 좋아하는 야호. 추루 갖고 와. <laughs> 박았어? <laughs> 추루 하나 주고 싶어가지고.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산돌이 안돼. 야호랑 인사하자. 응? 산돌이 야호랑 인사할래? 어? 야호랑 인사해보자. 니 천천히 가면 내가 데리고 간다, 산돌이. 방울아, 방울이 안 돼. 방울 너 진정해야 돼. 야호가 추를 먹고 있다, 산돌이. 야호한테 가보자. 천천히 간대, 천천히. 천천히 간대. 야호 놀랄라나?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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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호 안 도망가는데? 진짜? 야호 인사해봐, 산돌아. 산돌이 야호 인사하자, 인사하자. 야호 안 도망가. <laughs> 산돌아, 일단 야호는 괜찮다 하는데? 응? 산돌이도 야호 괜찮지?
아니요, 무서워요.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산돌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산돌 데려다 놓고 왔어요. 야, 온나? 야, 온나? 가자. 아이고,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야호야. 산돌이하고 못 놀겠지? 추루가 널 기다리고 있다. 야호야. 가자, 야호. 야호. 맘마 먹으러 왔다, 야호가. 먹나? 배고파하더나. <laughs> 아이고, 임마, 이까지 넘어와가지고.
지금 그렇게 말라면,
내오니까 <laughs> 나오더라. 아, 산돌이랑 조금만 저거 하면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야호, 무서워해.
얘가 무서워하지. 아무래도 안 무섭겠나. 쪼매난 것도 아니고 엄청 큰 개인데. 얘 입장에서는 완전 공룡 보듯이 할걸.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이 뚱땡이.
<laughs> 왜 피해?
추루의 맛을 알아버렸다. 추루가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버렸다, 지금.
아니,
아이, 기다려야지, 이놈아. <laughs>
울지 말고.
뭐, 막 씹어 먹더라.
응. 안 먹으면 딴 애들이 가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추루 얘가 다 먹었다, 이제 없다.
또 봐야겠네.
응.
슈?
너무 맛있지?
이것도?
바람 부니까 창고에 갖다 놔야 되겠네. 위험한데. 와, 두더지 진짜 오랜만에 보네. 어, 파고들간다, 파고들간다. 파고들갔다. 두더지야. 두더지 꼬리도 있네. 두더지야. 두더지야.
<laughs> 두더지씨, 두더지씨, 두더지씨. 오, 지렁이도 나온다. 두더지씨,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두더지가. 야, 어떻게 살려주지? 엠마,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이, 무서워. 무서워. 오오오오오. 뒤로, 뒤로. <laughs> 빠르다. 왜 이렇게 빨라, 얘. 원래 농민들한테 두더지는 좀 해로운 동물이죠. <laughs> 두더지 때문에 나무도 막 죽고 지렁이도 잡아먹고 하니까 농민들한테는 상당히 안 좋죠. 두더지 퇴치하는 막 장비도 막 비싸게 사가지고 막 하거든요. <laughs> 엄청 빠르네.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잘 파고든다. 와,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 모르겠다. 땅 진짜 잘 파네. 예. 와, 신기하네. 오, 다시. <laughs> 우와, 또 반대로 가기 시작했어요. 큰일 났어요. <laughs> 야, 왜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엄청 빠르다. 와. 와, 장난 아니다. 눈이 없나? 네, 눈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놔두면 차에 치여서 100% 죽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 올려가지고 산속에다가 던져주기로 해요. 올라오세요. 아이고, 좀 올라봐. 올라봐. 아, 얘 찾기 엄청 어렵네. 여기 올라타도록 유인해서. 오, 탔다! 탔다! 아이고, 씨. <laughs> 됐다! 됐다! 어우, 에이. 아이고, 참. 진짜 찾기 어렵네, 이거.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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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아, 이거 살았다, 살았어. 와, 땅 진짜 잘 파네. 저 파고 들어가 버렸네. 이렇게 구멍을 내는구나. 이렇게 두더지 군형이 생기는구만. 아이고, 오래 살아라, 임마. 행복해라. 간다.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말도 잘 들어요.
너도 좋아할 테다.
응? 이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어? 뭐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 우리 집에 살래? 우리 집에 살래, 나?